안녕하세요. 저는 시작부터 아기 고양이 분유를 타고 있죠. 격리 기간은 다 끝났고요. 격리 기간이 끝나도 잘 풀진 않았지만 이제 슬슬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기 고양이 운동하는 시간이라서 풀고 분유 주고 집 고양이 놀이를 좀 해보고, 분유 타기 전에 저는 하는 일이 너무 많아져서 당이 떨어지니까 초콜릿 하나 먹고. 음, 품바 왔죠? 아기 고양이 멀리서 많이 보고 있지? 음, 품바가 너무 애교를 많이 부려서 사랑 좀 많이 해주게. 아니, 귀찮을 정도로 사랑을 한번 해줘보게. 너무 심해가지고. 절대 안 놔줘. 가만히 있어. 내 고양이 백 가만히 있어. 봐봐. 지가 오는 건 좋고, 아니면 이 지가 올 때는 계속 안 하고 막 핸드폰, 컴퓨터 아예 못하게 하고, 내가 안 하려고 하면 저렇게 간다고. 이게 어떻게 보면 수유 봉사거든요? 고양이 이렇게 봉사하는 건데 의외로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잠을 <laughs> 고양이 비켜주실래요, 쪼이씨? 이제 아이들이 더 늘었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동물이 지금 고양이 다섯 마리가 생겼으니까 열한 마리에 우리 장난꾸러기 애기, 사람 애기들 둘, 청소가 엄청 빡세요. 그래서 청소를 강태가 진짜 많이 신경 쓰고 있는 요즘입니다. 아, 비켜주세요, 좀. 고양이들 나왔네? 안녕.
안녕.
일로 맘마 먹자. 여러분, 왜 다섯 마리에서 세 마리가 됐냐? 두 마리는 저희 선생님이 임보겸 입양 전 단계를 치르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저희 선생님이 호피 애들을 데려갔어요. 고등어들. 그래서 우린 검둥이와 저 삼각김밥. 얘는 이름이 명수예요. 박명수님 닮았다고. 명수. 근데 얘가 하악질하더라고. 먹자 먹자. 밥 먹자. 우와. 품바랑 뽀뽀하고 있어, 강태야. 품바가 진짜 애기 고양이들 좋아해. 그러니까 좀 자기보다 약한 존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얼마나 잘 먹는지 알아요? 이거? 다리, 다리 실화냐고. 알았어, 줄게, 줄게. 아, 이거 진짜 실화냐고. 보이시죠, 여러분? 아, 진짜 귀엽다. 아, 이래서 애기의 그 귀여움을 범접할 수가 없나 봐. 너 하나 됐어. 가! 이제 너와. 어머, 얘네 다 이러네? 너 진짜 귀엽다. 이게 이제 진짜 청소도 신경 엄청 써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기라고 해가지고, 아, 이제 네가 먹을 거야? 알았어. 그래, 그렇게 싸우는 법도 있어야 돼. 원래 엄마 젖 먹을 때도 싸우거든. 아, 너는 또 이거 안 굽힐 거야? 아, 얘는 이렇게. 얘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아. 얘가 성격 좀 있어요, 여러분. 얘. 이렇게 하래, 이렇게. 얘는. 얘 명수예요, 이름이. 근데 제 취향은 뭐냐면 얘예요, 명수. 무늬가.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얘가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사이즈가 얘 머리끈이에요. 머리끈. 어, 뚜이가 화내네. 안 돼, 뚜야. 야, 뚜야, 너 시커먼데 그렇게 학질하니까 무섭다. 적당히 해. 야, 날라가겠어, 네 입바람으로. 애기 표정, 어머, 어머, 어머. 뚜야, 얘 지금 바들바들 떠는 것 봐. 여기서, 어머, 얘 무섭대. 헉, 명수 괜찮아? 뚜야, 엄마잖아. 우리 애들은 <laughs> 야, 무섭다. 시커먼 애가 저러니까. 일로 와. 제가 성깔이 좀 그래. 어차피 우리 같이 사는 거 아니야. 잘해줘. 네가 책임질 애들 아니야. 무서워서 나오지도 못하는 게 그 저기서. 뭣도 모르고 가네, 시커먼 놈이. 오, 놀랬어. 오, 얘 화내는 것 봐, 봐봐. 얘 성깔 있다니까, 조그만한 게. <laughs> 굳이 가서 애들아 걔 앞에서 바들바들 떨고 있을 이유가 뭐야. 강태야, 근데 집 너무 깨끗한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제가 요즘 청소기 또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이강태 청소 광이잖아. 야, 요즘 빠진 청소기 얘기 좀 한번 해줄래?
제가 여러분 요즘 푹 빠져있는데 청소하면서 로보락 플렉시 프로라 해가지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번에 선물 받게 됐어요.
어.
너무 편해.
강태야, 로보락에서 이십사 년 제품에 새로 나온 청소기구나. 새 제품이구나.
맞아 맞아.
그럼 쟤는 장점이 뭐야? 아니, 강태가 애들이 이렇게 애기들도 있고 동물도 많고 저희 다혜도 있다 보니까 청소를 엄청 많이 신경 쓰는데 진짜 티가 나지 않나요, 여러분? 한번 찍어드려야 되겠다. 봐봐. 너무 너무 깨끗해. 근데 원래도 깨끗했어, 이강태는.
자, 여러분 이거 잠시 딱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로보락 플렉시 프로라 해가지고
아, 예, 예, 예. 갑자기 이제 소개 타임인가요?
예전에는 진공 청소기와 여기 물 청소를 따로 해야 되잖아.
응. 어.
근데 요거는 다 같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너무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다혜가 특히 과자를 먹고 빵을 먹고 또 이제 귤이 이제 카라향이라고 있었어요. 제주에서 사왔던 건데 엄청 국물이 꾸덕꾸덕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 보세요.
어. 집이?
아, 지금 깨끗하긴 한데 테스트 할게 잠시.
응. 테스트 한다면서 먹기 있냐고.
어머, 콜라를 흘렸네?
어머. <laughs>
괜찮아. 로보락 플렉시 프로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세요?
<laughs> 응.
이렇게 있잖아요.
네.
끈적끈적한 거 알죠? 설탕 덩어리가 이제 자, 한번 두 번 만에 다 끝났어요.
맞아요. 네.
근데 나는 깨끗하게 더 여러분 이렇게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진공이랑 이렇게 같이 해주다 보니까 제 간지러운 다 긁어줬어요.
응.
이제 이게 백팔십 도까지 돼.
어.
와우.
오.
밑에까지 쑥 들어가서 닦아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보세요.
오호.
보시면 손목이 안 아픈 이유를 보이세요?
네.
이렇게 따라 돌아가요.
뱀 아니에요, 뱀?
어, 뱀처럼 돌아가요. 이렇게 무리가 안 간다는 거예요.
오, 진짜 뱀 같다.
원래 청소기 기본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된다고.
어.
근데 이거는 손목만 돌리면 이렇게 따라와.
응. 어, 근데 진짜 좋다. 딱 봐도 좋은데?
그리고 이게 불을 끄면 보여줄게.
응. 야, 너 진짜.
불을 끄면 여기 앞에 보이죠? 라, 라이트 들어오는 거.
어, 어.
요거 때문에 먼지가 모여. 보세요. 먼지가 있으면
어, 멋있네. 우리 이거 진짜 필요해. 왠 줄 알아?
고양이 털이 중요하니까.
근데 물걸레 청소기는 제일 중요하게 끝나고 난 뒤잖아요.
맞아, 맞아요.
끝나고 건조를 하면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롤러 청소를 끝내고 이제 건조를 해야 되는데 플렉시프로는 청소가 끝나고 물을 자동으로 온수로 데워주고 롤러 자동 세척하고 고온 열기로 자동 건조를 한대요.
맞아요. 저 이거 지금 한 두 달 가까이 사용했는데 냄새 안 나.
네. 아, 근데 진짜로 나 개콘 거 알지?
냄새 안 나. 네.
여러분, 요게 그리고 로보락이 진짜 조, 좋은 장점 중 하나가 뭐냐면 이게 edge to edge cleaning이랑 해갖고 양쪽 엣지 사이드 설계는 가장자리 일 밀리미터까지 이제 빈틈까지 청소 가능해요.
네. 빈틈까지 청소가 가능해요. 응.
그러다 보니까 구석구석 이제 사이드에 있는 거 잘 안 빨리는 것까지 다 청소가 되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
<laughs> 쟤네들 봐봐. 이게 로보락 앱을 통해서 셀프 건조 및 클리닝 타이머, 수온 조절, 흡입력 제어 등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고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검은 애가 되게 예민해서 안 먹어요.
아, 맞아. 어, 어.
근데 봐봐, 따뜻하게 해주니까 먹어. 봐봐, 만져봐봐.
음.
이 정도 온도.
어, 그렇네.
엄청 잘 먹지?
어머, 얘 그래, 그랬구나. 그럼 얘 놓고 다닐게. 너가 먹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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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안 되고, 왜냐면 애들 좀 내가 봤을 때 영역동물이긴 해도 어릴 때 좀 자주 돌아다니면 그런 게 없어져.
<laughs> 그게 왜 안 돼? 근데 맞아. 얘네 선생님들 뭐냐, 얘네들은 수속성 고양이가 될 거라고. 얘네 하체는 저희가 맨날 씻기거든요.
어,
근데 이게 체온 조절이 안 돼서 그런데 우린 따뜻한 물로 씻기고 바로 장비 완전 따뜻한 걸로 드라이를 시켜버리니까 어.
아. 드라이룸 있잖아. 근데 중요한 건 드라이룸에 애들이 갇혔다고 해서 힘들어하지 않고 자요.
저, 어, 엄청 잘 자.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저희한테 교육을 잘 받고 있는 거야.
다행히 다행히 모래 모래.
미용 교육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뚜이가 오고 싶은데 자꾸 있잖아. 부끄러워갖고 내가 좀 데리고 왔어.
<laughs> 야, 너?
막 옆에서 기웃기웃거리더라고.
야, 너 진짜 그러다 발톱으로 난도질 당한다, 이뚜이한테.
아니 뚜이가 여러분 여기 앞에서 기웃기웃거리더라고.
이뚜이 지금 발 세운 거. 그거 알아?
부끄러워가지고 내가 데리고 왔어.
너 진짜.
여기서
어, 맞아, 맞아. 근데 그렇다고 네 도움은 필요가 없어.
기웃기웃거리더라고요. 부끄러워가지고. 일로와.
도...
봐봐 봐봐, 지금 모자로 또 올라왔잖아.
아, 와, 궁금해.
봐봐.
애들 졸렸다, 졸렸어.
괜찮아 뚜이야. 봐봐 여기서 봐봐.
봐, 앞에서 봐. 여긴 괜찮잖아, 또야.
뚜이야 여기 이제 끝났어. 여기서 봐봐.
겁쟁이. 어.
심장 뭐 순간 미용하는 고양이인 줄 알았어.
<laughs> 그냥 깝치지 마.
진짜로 만져봐봐. 심장 벌렁 바, 바운스 바운스 한다니까.
<laughs> 그니까 쟤 좀 두라고.
봐봐, 이러고 있었다고.
아, 그러니까 얘도 거리가 필요한 거야.
기웃기웃.
아, 이강태 진짜 웃긴다. 이거 담요만 넣어주고 가자, 여러분.
응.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예.
너 방금 뒤질 뻔한 거야.
안녕.
안녕. 너무 재밌다.
다인이 침 흘리고 있잖아요. 입에 뭐 항상 물고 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입에 물고 있어서. 그리고 진짜 분유 먹고 침 흘리고 있었어.
분유 먹자고 해.
어, 분유 먹자잖아. 그러면 응, 응, 응.
응, 입에 뭐 입고 있더라. 분유 먹자 하면 이래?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이래요.